Baby, I want you to know.
네, 안녕하세요. 만능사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뭐 연예인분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최근에 굉장히 그 유튜브 구독자 상승세가 제가 최근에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10만 명, 20만 명이었는데 다시 최근에 들어가 보니까 현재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 40만 명이 넘는 그런 유튜브 구독자를 보유하고 계신 승우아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이전 호텔 주방장 셰프 목진화 셰프님의 사주를 분석을 해보면서 이분이 정말로 그런 뭐 셰프, 요리사의 사주를 갖고 있고 또 그런 유튜버로서도 성공을 할 만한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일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분의 사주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일단 이 사주, 제가 원래 이런 사진을 이제 이런 시주에다가 다 놓고, 왜냐면은 태어난 생시를 이제 어떤 뭐 유명인 분들 뭐 검색을 해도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 생시 그리고 이 전체적인 사주가 이 승우아빠님 채널 최근 영상 중에 뭐 1월 팔자대로 살아야 될 사람이나 본다 그런 제목이 있는데, 거기에 사주팔자에 대해서 이분 목진화 셰프님이 관심을 가지는 그런 내용에서 그 본인이 직접 이 영상을 통해 알려준, 시청자들에게 알려준 생년월일 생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정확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 승우아빠님, 목진화 셰프님의 사주를 분석을 해보자면, 초년기를 뜻하는 이제 20에서 40세 이때가 이제 신사월주로 들어오는데, 이 신금은 제가 이전 사주 영상 분석 영상에서 말을 했었지만 이 규모가 작은 그런 금속을 뜻합니다. 그런 작은 칼을 뜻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 그런 신금이 이 사화는 굉장히 양적인 기운이 강한 화로서 이 지상의 화염을 뜻하는 이 사화가 신금과 같이 만나기 때문에, 그래서 불과 금속이 만나니까 이제 그리고 그런 의미가 아니더라도 이런 신사 월주, 즉 일주를 많이 가진 그런 분들은 요리사나 셰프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러한 20세에서 40세 이때까지는 38세 이때까지 이제 요리사나 셰프로 삶을 살아갈 것으로 보이지만, 만약에 아예 다른 루트이긴 하지만은 이제 이런 신사 일주나 월 일주를 굉장히 사주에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이 외과 의사로서도 삶을 많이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진화 셰프님께서는 이런 요리사나 셰프로 삶을 사셨지만 외과 의사로서 삶을 살아서도 굉장히 성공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이 목진화 셰프님, 승우 아빠님의 40세에서 60세, 그리고 그 이후를 뜻하는 이 40세에서 60세 갑자 일주, 본인의 일주죠. 이제 40세 이후의 삶은 어떨까? 현재 나이가 38세이시니까 그렇게 일단 간단하게 예측을 해보자면, 이 목진화 셰프님이 이제 갑목 일간으로 세상에 나오셨는데, 이 자수 그리고 임수 이런 인성이 보이시죠? 정인편인 이 수기운이 이 목진화 셰프님에게 인성운으로 작용을 하는데, 이 신금이 있다고 해도 자진 반합으로 자수와 신금은 합해져서 신금이 물이 돼버립니다. 수기운이 돼요. 그래서 이거 공부를 좀 해보신 분들은 압니다. 명리학 공부를. 그래서 이 40세 이후로는 이 인성이 과다해집니다. 근데 뭐 과다해진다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이제 이 인성이 사주에 많아지게 되면 이게 공부를 뜻하기도 하고, 그리고 부동산 매매운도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40세 이후로는 이 본인이 전혀 하지 않았던 새로운 공부를 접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런 공부로 빠져들게 될 것인데, 이런 요리에 관한 것 말고요. 근데 이런 특히 이런 자수가 일지의 인성으로 있으신 분들은 이런 제가 만능사주가 공부한 이런 명리학처럼 동양학 쪽을 공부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상당히 높더라. 굉장히 의외죠. 굉장히 지금까지 걸어온 길과는 전혀 다른 길인데 어쨌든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자수라는 이 글자가 지지에서 뭐 철학, 현학, 뭐 창의성, 창작성 그런 것도 의미하기도 하지만 공부 쪽으로는 이제 철학 같은 쪽, 동양 철학, 그리고 현학적인 약간 그런 공부를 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고, 그리고 인성이라는 게 이 부동산 매매운이라고도 제가 말을 했죠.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부동산 매매를 하고 싶거나 하시면은 40세 이후가 인성이 굉장히 잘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아마 부동산 매매를 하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특히 50세 이후부터요. 그렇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목진화 셰프님, 승우아빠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계신 전 셰프이자 현 유명 유튜버인 분의 사주를 알아봤는데, 혹시라도 난 이분의 사주와 굉장히 구조가 비슷한데 나 태어난 시간까지 아는데라고 하신 분들이 아니면 난 이분의 사주하고 구조나 태어난 시간은 전혀 다르지만 난 내 미래나 직업 적성 혹은 앞으로 살아가게 될 나의 운명을 만능사주가 들려주는 사주 상담으로 듣고 싶어 아니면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영상이 끝날 때마다 그리고 영상이 업로드가 될 때마다 영상 안에 설명하고 고정 댓글란에 제가 항상 적어놓는 제 만능사주 카카오톡방 링크나 아니면 제 비즈니스 이메일 주소인 everysaju@gmail.com으로 문의를 주신다면 친절하고 섬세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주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